신명기 20장 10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평화하기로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온 거민으로 네게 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붙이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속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네가 탈취한 모든 것은 네 것이니 취하라. 네가 대적에게서 탈취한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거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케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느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쳐서 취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작벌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밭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오직 과목이 아닌 줄로 아는 수목은 작벌하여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20장 말씀은 이 전쟁에 나갈 때 어떤 자세로 나가야 되는가, 그래서 그런 말씀을 이제 쭉 하고 1절부터 9절까지 하십니다. 그래서 결혼한 사람이 있느냐, 집을 졌는데 낙성식 못한 사람이 있느냐, 뭐 결혼했는데 아직 약혼을 했는데 아직 그 신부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리고 두려워 떠는 자가 있느냐, 그러면 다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배려하심이고, 또 두려워 떠는 자는 오지 말라 그러고, 이 구절을 보시면 군대 장관, 이제 지금 전쟁을 하는데 군대 얘기를 20장부터 하나도 안 하시다가 지금 이제 그런 자들을 다 정리한 후에 군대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그래서 군대들을 이를 끌고 이제 10절부터 이제 치려는 성읍을 얘기합니다. 근데 성읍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 그것이 10절부터 지금 15절까지 있고, 그 다음에 내게 주시는 성읍 해가지고 이게 11절부터 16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 가나안 족속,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약속가 있는 그 땅은 지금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그 족속이 10족속도 어떤 때 기록되어 있고, 신명기 7장을 보시면 7 족속들이 기록되어 있고 오늘 보시면은 6 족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시대에 따라 당대에 따라 좀 얘기할 때 그것이 좀 변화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족속에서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은 6족속, 그 기르가스라는 족속이 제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끼리 서로 이게 권력 다툼과 전쟁 때문에 으그러지는 족속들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땅과 멀리 있는 성읍은 구별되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0절부터 보면 멀리 있는 성읍은 진멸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단어는 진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건 다 진멸하라 그러면 뭐 살아있는 거 남자 여자 어린아이 가축이고 뭐고 다 죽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멀리 있는 성읍은 평화를 먼저 선언하라 그럽니다. 이 진멸의 대상과 평화를 선언해서 그들이 하나의 빗장문을 열고 평화하겠다 그러면 조공을 바치고 이제 종속된 자로서 섬기는 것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 대상이 틀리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자신들이 왜 전쟁을 해야 되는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대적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대상들이 틀리고 하나님께서 멀리 있는 성읍은 혹 빗장문을 열지 않으면은 거기에 있는 남자들은 다 죽이되 여자와 어린아이들 가축은 다 취해서 너희들 걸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뭐 이렇게 다르게 하느냐면 하나님께서 설명하신 거는 가나안 족속 그 약속하신 그 기업은 혹이라도 우상 숭배할까봐 그 신들에게 행하는 것을 배울까봐 완전히 진멸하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이 진멸이라는 단어가 이 신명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됩니다. 왜? 진멸은 헤렘이라는 히브리어를 쓰면서 완전히 하나님께 바쳐지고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것은 어떠한 우상이고 다른 것이 거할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첫 번째 분야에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전부 다 진멸해야 되고 어떤 멀리 있는 성읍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업으로 주지 않은 것은 평화로 선언하느냐, 이제 거길 저기서 가만히 생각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하나의 20장 1절부터 볼 때 군대에 나가서 전쟁에 나가는 자는 두려움, 이 전염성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전염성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 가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 것이라고 허락했는데 거기에 우상 숭배하는 것이 있으면 그게 전염이 된다는 겁니다. 오염이 돼서 하나님 온전히 섬기지 못하기 때문에 진멸의 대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군대에 나가서 싸우는 것도 두려움이 있는 자는 다 나가라고 얘기합니다. 참여하지 말고 집에 있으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그냥 두려움이 전파, 남에게 두려움이 전파되면 전쟁 나갔는데 덜덜덜덜 떨고 있고 뭐 네거티브한 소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우리 분명히 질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 두려움은 전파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그것을 딱 차단시키는 그러한 곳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염려해서 딱 차단을 합니다. 근데 바이러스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바이러스가 어떻습니까? 사실은 이 전염성입니다. 이 전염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하는데 사단도 그것을 이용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두려움을 우리가 벗어나는 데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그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되지 않으면 이 두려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저희들이 역병에 지금 저희를 계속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치료제와 이 백신의 개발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좋은 소식으로는 이 백신이 volunteer가 지금 phase 1인데 많이 항체가 다 발전돼 가지고 다음 phase로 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근데 좋은 소식인데 어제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게 그렇게 이제 대단위로 이렇게 실험을 하고 이렇게 다 하는데 우리 일반 사람들, 저희 일반 사람들까지 백신을 맞으려면 아무리 빨리 해도 내년 여름, 가을까지 가야지만 이게 맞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계산으로 역으로 생각하면 야, 내년 가을까지 우리가 지금 이루고 있어야지만 안 좀 두려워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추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저 기도할 때 정말 백신도 빨리 개발돼야지만 공급도 빨리 개발돼서 저희들이 좀 이런 상황에서 좀 벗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방법 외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아니면 광선을 비추셔가지고 바이러스를 전부 다 이 땅에서 그냥 쫙 끝내주면 감사할 터인데, 이제 그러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쳐진 이러한 자로서, 그리고 하나님께 dedicate 되는 자로서 하나님께 나가는 그러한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성읍들은 화친의 대상이라는 거, 하나님을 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멀리 있는 성읍들은 기회를 줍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에게 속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를 알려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들었다는 겁니다. 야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 것을 이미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갈르시고 그 물속에 애굽의 군대들을 다 수장시킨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얘기할 때 딱 하는데 이들이 그렇습니까 하고 문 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대적한다는 겁니다. 왜? 자기 땅을 뺏기고 자기 모든 것을 뺏길 그런 위험 때문에 저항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허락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주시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죄악을 이기시고 이 모든 권세를 가진 자를 저희들에게 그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듣지 못한 자에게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그러한 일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마지막 19절부터 사용된 것은 수목을 함부로 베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 수목 중에서도 과실류는 너희들이 먹을 것이기 때문에 쓸데없이 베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남은 과목류가 아닌 것은 과실을 먹을 수 없는 나무들은 전쟁을 위해서 성읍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기구로 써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왜 남겨놓겠습니까? 하나님의 자연의 그 모든 생태를 함부로 훼손하지 말라는 그 뜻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의 증오, 전쟁 때문에 지금 증오가 있고 막 함부로 막 화가 나 있는 그런 상황을 함부로 내뿜지 말라는 겁니다. 그걸 잘 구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자연을 함부로 분노를 막 증오할, 막 함부로 자연 생태에 낼 때는 분명히 피드백이 있습니다. 돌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비근한 예로 베트남 전쟁 때 고엽제를 뿌린 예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Agent Orange 해가지고 이 고엽제를 뿌린 이유는 베트콩 이 공산 그쪽이 다 농가에 숨어 있는데 농가를 다 죽이면은 농사 짓지 못하게 하고 이 고엽제를 다 뿌리면은 작물이 다 죽기 때문에 그러면 다들 이 농민들이 다 도시로 돌아와 가지고 이 공산주의자들을 죽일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겠나 해서 그것을 엄청 뿌렸습니다. 근데 그 일을 통해 가지고 당장 사회적으로는 그 농민들이 전부 다 도시로 와서 도시가 그냥 정신없이 변했고 그래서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 두 번째는 그 식량을 전부 다 죽였기 때문에 다 말라 죽였기 때문에 그 해로움이 그냥 기형아가 태어나고 사람들이 그냥 그게 지금도 베트남 거기 곳곳에 가면 마을에 가면 그러한 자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은 이 증오의 대상을 함부로 내뿜지를 말아야 된다는 것이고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그런 함부로 막 할 수는 없다는 것을 다시 깨우쳐 주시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몇 가지 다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일들을 저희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남겨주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정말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인데 이게 전쟁이다 그러고는 막 뿜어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하나님께서 지금 모든 자연 생태를 다 주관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함부로 막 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을 절제할 줄 알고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자로서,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러한 일들로 저희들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이제 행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그걸 잘 생각하시면서 정말 주님 앞에 내가 어떠한 자였고 주님 앞에 은혜 받은 자로서 어떻게 이 전쟁, 영적 전쟁을 임할 것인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새벽 정말 저희들의 놓여진 아버지 싸움이 있습니다. 이미 주님께서는 다 이겨놓으셨습니다. 그래도 이 잔재들이 남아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아직도 듣지 못한 자들이 많은데 그 일을 저희들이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부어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나는 저희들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